이십구 번. 자, 그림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보니까 에이비는 오고요. 자, 에이씨도 오입니다. 에이씨도 오. 그리고 요 각은 이십오분의 칠. 에스에이에스 나왔으면 우리가 바로 뭐를 알 수 있습니까? 이등변 삼각형이고 요 비씨 길이를 바로 알 수 있겠다라는 읽으면서 바로 생각이 들죠. 자, 그때 요 비씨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D라 그랬고요. D라 그랬고, 그 다음에 어, 씨디는 씨이가 되도록 E를 잡았고, 그 다음에 E에서 수직으로 올렸고요. D에서도 수직으로 올렸습니다. 요렇게 그럼 만나는 점 F가 생기겠죠. 그때 이 씨에프 길이가 얼마라 했습니까? 삼분의 오 루트 오라고 나와 있네요. 요 씨에프 길이가 삼분의 오 루트 오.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자, 디이 길이 구해야 되고요. 요 디이 길이. 그 다음에 몇 대 몇, 몇 대 몇으로 외분하는지 요 엠엔 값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자, 우리가 아는 거 하나씩 이제 가볼게요. 자, 일단 음, 비씨 제곱을 바로 구할 수 있죠. 요 비씨 길이를요. 코사인 법칙 바로 쓰면은, 그래서 비씨 제곱은 자, 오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비씨 코사인 요 세타, 요 코사인이 이십오분의 칠이죠. 자, 요걸 계산하면 이게 삼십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따라서 비씨는 얼마 나옵니까? 비씨는 육이 나와요. 됐죠. 그러면 자, 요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렇게 그어보면, 자, 요각을 세타로 하면요. 여기가 얼마입니까? 이 비씨의 절반이니까 여기가 삼이겠죠. 이등변 삼각형 직각이고요. 여기가 삼이고 요 길이가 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직각삼각형이죠. 오 대 사 대 삼, 삼 대 사 대 오 됐죠. 그러면 요각을 세타라 했을 때, 자, 우리가 이쪽 이디나 뭐 이런 거 알려면 어, 최대한 각을 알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좀 적어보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습니까? 여기가 음, 세타고요. 그럼 이쪽이 파이 빼기 세타죠. 이쪽이 파이 빼기 세타인데 이 사각형을 보면은 여기가 직각 직각이니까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어, 삼백육십 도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이미 구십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그럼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몇 도 나와야 됩니까? 백팔십 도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 백팔십 도 빼기 세타니까 이 각이 얼마라는 걸 알아요. 이 각이 우리가 세타라는 걸 알 수 있죠. 됐나요? 세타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우리 이디를 구해야 되네요. 나중에요. 그럼 이디는 여기서도 여차하면 뭐를?
이에프나 어, 에프디를 구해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이디가 나오겠죠. 여기서 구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 그런데 그거보다는 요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우린 뭘 구해야 돼요? 음, 아, 요게 몇 대 몇인지, 몇 대 몇인지 알려면 씨디를 구해야 됩니다. 그죠? 씨디를 구하면, 야, 이쪽 길이, 이쪽 길이는 뭐 냅두고, 그거보다는 여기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씨디. 그래서 우리 전략이 씨디 구하면 여기도 뭡니까? 씨디나 씨이나 같고요. 그러면 여기서 파이 빼기 세타니까 똑같이 코사인 법칙 쓰면 D가 구해지겠죠. 그러니까 우리 관건은 뭡니까? 씨디. 이 씨디를, 씨디가 어떻게 되는가? 요것만 구하면 어, 문제가 바로 풀릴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요걸 좀 또 봐야 되죠. 여기 직각이라는 이런 조건들을 사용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요 직각이면 이게 뭔가 안 보이나요? 직각? 직각이면 이게 보여야 되죠. 이 직각이면, 자, 우리가 요렇게 나왔을 때 여기서 직각이었다. 그러면 이 점을, 이 직, 이 선분을 뭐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이런 원을 또 올리셔야 되겠죠. 물론 이 함수 단원이면 직각이면 뭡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것도 또 올려야 되겠지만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를 또 여기서 바로 얘를 바로 생각할 수 있죠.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그냥 요 정도로 그려 놓을게요. 자, 요런 원이 원이 또 올라야 됩니다. 예, 직각 맞죠? 누가 지름이 되는 에프씨가 지름이 되는 에프씨가 지름이 되는 이런 원을 또 올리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뭐가 보입니까? 외접원이 보이죠. 외접원에 어, 외접원이 보이면 뭐를 생각할 수 있나요? 사인 법칙을 생각을 할 수 있죠. 맞죠? 그리고 누가 나와 있나요? 이 씨에프, 씨에프가 지름으로 나와 있죠. 씨에프가 삼분의 오 루트 오. 그러면 그죠? 외접원 보이면 사인 법칙. 따라서 삼각형 어디에서? 에프이디에서 이제 삼각형 에프이디, 에프이디에서 사인 법칙을 씁니다. 사인 법칙을 쓰면은 자, 사인 세타분의 누굽니까? 디이. 디이는 여기서 바로 구해지네요. 어, 첫 생각은 씨디를 먼저 구해야 될 것, 될 줄로 알았는데 지금 디이가 먼저 구해집니다. 어쨌거나 이게 이알이죠. 근데 이알이 바로 뭡니까? 요 지름, 지름이 씨에프 삼분의 오 루트 오 됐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죠. 따라서 디는 자, 얼마입니까? 삼분의 오 루트 오 곱하기 얼마? 사인 세타 오분의 오분의 사. 자, 이렇게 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삼분의 사 루트 오 이렇게 나오네요. 삼분의 사 루트 오. 그러면 다 됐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여기에서 뭡니까? 이 각이 파이 빼기 세타죠. 이 각이 파이 빼기 세타니까 어, 여기서 요 씨디나 이씨나 어떻습니까? 같다라고 했죠, 문제에서요. 그러면 씨디를 뭐로 놓고 X로 놓고 삼각형 이씨디, 삼각형 이씨디에서 뭐를 써버립니까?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X에 대한 식 하나를 세울 수, 세울 수 있죠. 그렇게 해서 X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D제곱은 뭡니까? 어, X제곱 코사인 법칙 바로 갈게요. X제곱 더하기 자 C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엑스 코사인, 자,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죠. 요각이. 자, 요게 파이 빼기 세타입니다. 그러면 자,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어떻습니까? 세타를 예각으로 간주하면 어, 얘가 어, 음수 나오고요. 코사인 이사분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나오죠. 자, 그렇게 해서 얼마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오분의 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자, 요렇게 해서 풀면은 음, 자, D가 뭡니까? 디이의 제곱. 아까 D 구해줬, 구해뒀죠. 구분의 사, 사, 십육 곱하기 오. 자, 요렇게 해서 얘를 풀면은 어, 자, 요쪽이 요쪽 좌변이 구분의 어, 오분의 십육 엑스제곱이 나오죠. 요쪽이 오분의 십육 엑스제곱. 자, 그냥 이렇게 해서 생략해서 풀면은 어, 풀이 과정 생략할게요. 요렇게 해서 풀면은 x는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자, x가 삼분의 오. 그럼 이제 다 됐네요. 요, 요 씨디 길이가 삼분의 오가 나왔고요. 그러면 자, 바로 구하면 되겠죠. 자, 우리가 요 그림을 볼까요? 자, 여기가 B였죠. 여기가 C, 자, D. 비씨 길이가 아까 육이었나요? 씨디 길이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오죠. 그러면 M 대 N. M 대 N이 뭡니까? M 육 더하기 삼분의 오 대 자, 삼분의 오죠. m 대 n이. 자, 양변에 삼을 곱하면 육, 삼, 십팔 더하기 오, 이십삼 대 오가 나오겠습니다. 그때 뭐를 구해야 됩니까? n분의 n분의 m 빼기 m, n분의 m 빼기 n 곱하기 디이의 제곱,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자, n을 뭐로 놓으면 됩니까? 오케이로 놓으면 되죠. m 빼기 n이니까 어, m 빼기 이십삼 빼기 오, 팔, 십팔 케이인가요? 그럼 k는 어차피 날라가죠. 십팔 케이 곱하기 디이, D 아까 구해뒀죠. 구분의 십육 곱하기 오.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자, 이가 되고요. 자, 오, 오 날라가고 날라가고, 자, 요거 고치니까 이가 돼서 답이 삼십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리고 참고로 뭐 문제 푸는 데는 관계는 없었지만, 자, 요 그림은 자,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죠. 무슨 합동인가요? R H S 합동이죠. 알에이치에스 합동. 그러니까 이 각과 이 각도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각과 이 각도 다 동일하고요. 자, 이것도 요 각과 요 각도 동일하고, 뭐, 자, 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여기도 뭡니까? 자, 길이가 같고요.